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요번 글은요, 내용 불일치하는 거 찾는 거네요. 자, 그러면 보기랑 같이 비교해 가시면서 글을 읽으면 쉬우니까 빨리 답 찾을 수 있거든요. 자, 1번부터 보실게요. 아버지한테 별에 대해서 배웠는가를 찾아볼게요. 이 글은 누구에 대한 거였어요? 아, 마리아에 대한 글이고, 마리아의 아빠가 이제 이 마리아한테 별을 가르쳐 줬다? 자, 요런 걸 찾으셔야겠네요. 자, 마리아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자, 요 날짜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 태어났답니다. 자, 그녀의 인식인데 어떤 인식이냐면 천문학에 관한 그녀의 인식이라는 것이 came to life라는 표현은 life에 내 삶에 뭔가 탁 왔다는 거는 그만큼 활기를 찾다 이런 표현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천문학에 관한 그녀의 어떤 인식이라는 게 천문학이라는 거 진짜 내 인생에 확 온 거예요. 너무 막 좋은 거죠. 활기를 막 딱 띠게 된 거예요. 자, 언제? 그녀의 아빠가 began to teach her about the stars. 아, 별에 대해서 아빠가 가르쳐 줬을 때 갑자기 내 인생에 훅 하고 들어온 게 천문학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아빠가 이때 뭘 이용해서 아이한테 별을 알려줬냐면 with the use of his own telescope. 그 아빠의 이게 뭐죠? Telescope. 망원경이죠. 그쵸? 망원경? 그쵸? 예, 망원경을 이용해서. 자, with 다음에 이런 도구가 나오면 이런 도구를 활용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아까 1번에 보시니까 보기가 아버지한테 별을 배웠다라는 거 맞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여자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열었을까? 요거 찾으러 가볼게요. 자, 위로 올라갔더니 자, 뭐라고 했죠? 아, 12살에는요. 그녀는 그녀의 아빠를 aided, 도와서 in calculating, 뭐 할 때 도운 거예요? In ing 하시면은 자, 뭐예요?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쵸? 자, 뭐 할 때. 자, 계산을 했는데 정확한 순간이에요. 자, 이 순간은 어떤 순간이냐? Annual eclipse. 자, 이 단어 밑에 나와 있어요. 금환일식이에요. 자, 금환일식 하는 날 천문학자, 이런 과학자들이 막 계산해서 알려주잖아요. 우리한테. 언제쯤 나올 거니까 몇 시에 뭐 보세요. 이런 얘기 하는 거 들어본 적 있죠. 자, 그런 거를 이제 정확한 순간에 이제 계산을 할 때 이 아이가 12살 때 아빠를 도운 거예요. 자, 대단한 거죠. 그쵸? And at 17, 17살 때는요, 그녀는 opened her own very own school for girls. 아, 여학생들을 위한 학교를 스스로 오픈, 열었네요. 아까 이 얘기가 보기 2번에서 물어본 거였죠. 자, 여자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열었나요? 네, Schools for Girls 열었다고 오픈했다고 했죠. 그래서 2번도 답이 아니고요. 자, 3번에 가시니까 덴마크 왕으로부터 금메달을 받았다라는 건데 저는 이렇게 덴마크 이런 거는 바로 대명사로 나오니까 덴마크 그냥 찾아서 답을 읽어보기는 하는데 자, 그래도 찬찬히 일단 가보실게요. 자, 뭐예요 이제? 했고, 자, 요 여자들을 위한 학교가 뭐 하는 학교예요? Where she taught them science and math. 아, 여기 여자들을 위한 학교에서는 과학이랑 수학을 이 여자가 직접 가르친대요. 교사로 있는 거네, 거기.
자, 그리고 이 미첼이라는 사람은요, rocket to the front. 자, the forefront네요. forefront는 앞인데 완전 앞인 거예요. 그러니까 최전방이고, 그리고 로켓이니까 로켓처럼 정말 급으로 훅 달려가는 거죠. 로켓이 정말 빨리 이렇게 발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전방으로 이렇게 급부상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미첼은요, 어디 최전방으로 급부상을 했냐면 미국의 천문학에 있어서 급부상을 했는데 언제? When she spotted a comet. 여기서 comet은 혜성이에요. 자, 혜성을 발견을 했을 때, 자, 뭘 통해서? 그녀의 망원경을 통해서 혜성을 얘가 딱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미국에서 천문학자로서 진짜 우와, 너 진짜 최고다 이렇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for her discovery of the comet. 아, 요 이유 때문에 for 다음에 이유가 나오기도 하잖아요. 자, 그녀가 이제 혜성을 발견한 거, 그거 때문에 she received a gold medal. 오, 금메달 받았대요. 자, as 뭐로서? recognition, 어떤 인지 혹은 표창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왕 페드릭의 왕인데 여기 덴마크 있네요. 그쵸? 사실 요 위에 우리가 안 읽었어도 요쯤에 덴마크 보고 이 줄 찾아서 사실 문제 된 답은 찾을 수 있었지만 차근차근 하는 거니까. 자, 덴마크인데 얘는 7세야. 자, 덴마크 7세 왕으로부터 표창의 어떤 의미로, 어떤 인지의 의미로 금메달을 준 거예요. 자, 그럼 아까 그 말이 보기에서 있었나요? 덴마크 왕으로부터 금메달 받았습니다. 그쵸? 3번도 맞는 거고. 자, 4번에 보시니까 혜성을 발견한 최초의 여성인가를 보실게요. 자, 이제 혜성 얘기 나오겠네, 계속. 자, 여기부터 보여야 되는 거죠? 자, this gave her worldwide fame. 와, 전 세계적인 그런 명성이에요. 명성을 이제 주게 됐고, 자, since the only previous women to discover a comet were the blah blah blah. 자, 기네요. 자, 왜? 자, 그럼 여기 since는 이제 이유가 되겠네. 왜 얘가 전 세계적인 명성을 이제 갖게 된 계기가 됐느냐? 자, 이유. 자, 이 사람은요, only previous women. 자, 이전이죠, previous가. 근데 오직 그 이전의 여성들인데 그 이전의 여성이라는 게 행성을 발견한 이전들의 여성인 거예요. 자, 그 여성들이 주어, 여기가 동사겠죠. Were the astronomers, 천문학자 캐롤린이랑 한 명, 그리고 마리아 두 명. 자, 요 두 명이 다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보다 먼저 혜성을 발견한 그 전의 여성들은 두 명이 있었다 하니까 얘가 최초의 발견은 아니었다라는 거 이해가 가시죠? 자, 그래서 답은 여기 보시니까 최초 발견자는 아니고 그럼 몇 번째예요? 그쵸? 앞에 두 명 있었으니까 세 번째 발견자겠네요. 그래서 최초가 아니라 세 번째 여성이었다. 이렇게 되셔야 돼요.
자, 그럼 마지막에 이 Vassar College의 천문학 교수가 됐는지만 찾아보실게요. 보통 이런 거 제일 마지막에 있기는 한데 선생님 같으면 Vassar College 밑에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네. 이렇게 찾았을 거예요. 그리고 making her the first female astronomy professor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첫 여자 천문학 교수가 됐네, 만들었네, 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만 일단 먼저 보시면 이 날짜에 미셸이라는 사람이 자, faculty member 하면은 교수진이에요. 왜? 여긴 대학교니까. 자, 여기 대학교 교수진이 됐고, 자, 그게 그녀를 이거 하게끔 만들었다라는 거니까 얘는 이거네. 자, 그러면 뭐예요? 밑에 보시니까 이 대학교에서 천문학 교사가 됐네 해서 요건 또 맞는 표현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 자, 그 뒤에 우리가 풀지 않은, 아니 해석을 하지 않은 게 없네요. 다 해석을 했네, 선생님이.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정답은 여러분 모두 4번으로 처리를 하셨길 바랍니다. 자, 쉬운 문항이었으니까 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 또 다음 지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